네, 안녕하세요, RIBIR입니다. 지난편에 이어서 여전히 똑같이 보스를 뚜까 패고 있습니다. 근데 보스를 뚜까 팰 때 주의해야 될 게 슬슬 이제 이거 개수를 주의해야 되거든요. 이제 여태까지는 캐릭터가 몇 개 없었기 때문에 그냥 마구잡이로 잡아도 상관없었었는데 이제 저거 신경 쓰면서 잡아야 돼요. 저거 이제 이게 정확히는 일주일은 아니거든요. 저게 4일마다 주기로 도는데, 잠깐만, 저 힐라는 잡으면 안 되겠다. 힐라 너무 약해. 보상이 너무 쓰레기야. 그 다음에 이제 또 내가 이제 여기서 데미지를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또 뭐가 있을까? 지금 이제 또 데미지가 또 안 돼가지고 저번에 매그너스를 못 잡았단 말이에요. 솔직히 지금 이게 일보 잡는 거는 솔직히 저 데미지 크게 중요하지 않은데, 주간 보스 애들은 방어율이라는 시스템이 있어가지고, 아니 잠깐만, 내가 지금 유니온 레벨이 저 높아지면서 유니온 레벨 차이마다 방어율 감소 시스템이 있거든. 그거 덕을 좀 봐야겠다. 그러니까 일단은 유니온 레벨을 와장창 올려놓는 것이 중요하다. 아우, 인벤 봐. 아우, 씨. 일단은 다 팔자. 와, 이거 무슨 하나당 1000만 메소나해. 이건 200만 메소고. 이런 기능은 없네. 이거는 그거 없네. 세트로 파는 기능. 똑같은 거 4개는 있구나. 똑같은 거 4개인 게 없다. <clears throat> 아따, 많이도 잡았다. 어우, 몬파 기념 주화가 엄청 많네. 이거는 내가 들고 있어야겠다. 얘도 그렇고. 자, 일단은 우루스로 초기화 되긴 했는데 일단 잠깐만. 일단은 내가 지금 스탯이 또 1이라서 세팅 한번 해주고. 오케이. 어? 우루스 왜 또 초기화 안 됐어 이거? 저번에 초기화 했을 텐데 안 했나 내가? EXP 교환권 먹어보면 알 것 같은데. 아, 내가 안 했나? 모르겠네. 아, 나 진짜. 아, 기억이 안 나네. 초기화를 했는지 안 했는지. 아, 그냥 우루스 제한 없애자 그냥. 아이씨, 귀찮아 죽겠다. 잠깐만요. 아, 그리고 우루스 원래 3번 가는 건데 왜 한 번만 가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저 메소가 3번을 합치는 수준으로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한 번만 줘도 괜찮습니다. 오케이. 저 동물 퀘스트 아직도 못 깼네. 일단 동물은 나중에 잡고 보스 이제 한번 도전해보자. 또 정말 먹을 것 좀 준비하고. 자, 매그너스 한번 도전. 저번에 매그너스 못 잡았거든요. 딜 들어간다. 내 딜도 엄청나게 들어간다. 겁나 아프네. 오케이. <clears throat> 그럼 파플로 한번 도전해볼까? 짠! 오, 개 아파. 오, 딜 들어간다. 딜이 들어가는 거야, 안 들어가는 거야, 이거? 잠깐만. 이거 뭐 딜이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해, 이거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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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이거 뭐 들어가는 거야, 안 들어가는 거야? 잠깐만, 테스트 좀 해보자. 가만히 좀 있어봐, 진짜. 아, 들어간다, 들어간다. 근데 명중시켜야 돼, 무조건. 아따, 진짜. 씨, 가만히 좀 있어라, 진짜. 오, 안 돼, 안 돼. 와, 진짜. 아, 아, 개빡세다, 진짜. 와, 카오스 파프로트, 아씨, 진짜 거의 원작 수준으로 <laughs> 개빡세네, 진짜. 아, 잡았는데 뭐 나왔냐? 아, 이거 보스 리워드 나왔구나. 아, 와, 진짜 너무, 너무 빡세다. 나 지금 최대 체력이 94니까 데미지가 50, 40 박히는구나. 얘네들은 이제 그냥 금방 잡는다, 이제. 이게 무슨 도로야, 이거는. 중국 상해 와이탄이라고 하는데. 아예 됐어. 얘네들은 그냥 잡아도 이제 나 많이 강해졌어.
나 지금 데미안 잡을 <laughs> 자신이 없어서 지금. 데미안 잡을 자신이 없어. 나 지금 저 파플라투스도 저렇게 힘들게 잡았는데 지금 딱 지금 완전 딱 랩이야, 딱 랩 지금. 딱 저 레벨에 지금 걸쳤는데. 그러니까 지금 방어율 감소가 0.002% 적용되는 와중에 방어율 감소가 하나도 도움이 안 돼. 자꾸 나 가방으로 들고 있었네. 근데 이게 한 번씩 도전이 생기는 게 아니라 원래 캐릭터를 변경함으로써 도전 기회가 생겨야 되는데 그때 안 생기고 지금 생기는 버그 같아요. 내가 원래 캐릭터를 새로 추가했으니까 그거에 따라 도전 기회가 생겨야 되는데 그때는 안 생기고 지금 생기는. 야, 벨롬 처음 잡는 것 같은데? 그 처음 잡는 것 치고는 딜이 굉장히 잘 들어간다. 파플라투스랑 큰 차이 없는 애인데 얘 이렇게 빡세냐? 와, 인벤 꽉 찼어 또. 와, 진짜. 슬슬 이거 가방 크기 좀 넓혀야겠는데? 나 지금 돈도 많이 버는데 이딴 가방이나 쓰고 앉았으니. 일단 지금 우루스 보상이 안 들어오니까 일단은 어쩔 수 없으니까 일단 보류하고. 야, 메디컬 포인트 아주 그냥 차곡차곡 잘 늘어난다. 자, 또 도전해보자. 벨롬. 와, 데미지가 64가 박히네. 아니, 정확히는, 아니, 아니, 64가 박히는 게 아니라 64를 회복하네. 근데 이렇게 잘 죽냐?
맞네. 벨롬 여태까지 내가 안 잡아가지고 도전 기회가 많이 살아있네. 옛날에 나 바닥에다 구멍 뚫어놓고 사냥했었는데 그 방법이라도 써야 되나 지금 이거? 가만히 좀 있어라 진짜. 아우 진짜 씨. 그러면은 구멍방은 제로방으로 해가지고 일단 아무나 해가지고 일단 그 방에 들어가서 여기서 이쪽 끝에 아, bedrock이냐? 오케이. 따라와. 오케이. 잠깐만, 점프샷이 안 돼. 잠깐만 기다려봐. 오케이. 아유. 네, 이번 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